안녕하세요. 정식 오픈 전 메르헨전기를 미리 즐기시는 트렌디한 신규 여행자분들이 아주 많이 방문해주셔서 정말 감사한 나날입니다. 지금 바로 접속해 내년 정식 오픈 전 미리 체험하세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메르헨전기는 고유 직업 없이 스킬 조합을 자유롭게 조합해 나만의 캐릭터를 육성할 수 있는데요. 든든한 근육질 탱커가 스태프를 사용할 수도 있고 카타나를 쓰는 검객이 대검을 <laughs> 꺼내들어 싸우는 어디서 볼 수 없던 자유로운 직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RPG를 플레이하다 보면 좋아하는 무기가 저마다 있죠. 이러한 자유도에 더더욱 최애 무기를 강력하게 성장시킬 수 있다면 어떨까 싶어 나온 시스템이 바로 무기 숙련도 시스템입니다. 무기 숙련도 시스템은 자신이 좋아하는 혹은 전문화하고 싶은 무기를 사용하면 무기별 숙련도 레벨이 오르게 되고 레벨이 오를수록 스탯 보너스가 추가되기 때문에 주로 다루고 싶은 무기를 열심히 키워 장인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전 개인적으로 묵직한 대검을 좋아하기 때문에 강력한 한 방을 터트린 후 서브 무기인 단검을 꺼내 빠르게 크리티컬을 터트리는 대검 단검맨? 컨셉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메르헨전기는 광활한 대륙과 방대한 콘텐츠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처음 오신 여행자분들의 경우 서버 위키만으로는 아쉬운 부분이 있으실 겁니다. 궁금한 것이 생기면 슬래시 질문을 통해 질문해보세요. 기존 고수 여행자분들이 실시간으로 질문 등록 알람을 받아 빠르게 답변해 주십니다. 처음엔 잘 되려나 싶었는데 메르헨전기 여행자분들의 평균 연령이 성인 여행자분들이라 그런지 답변도 정말 친절하시고 쉽게 설명해 주셔서 신규 여행자분들이 이전보다 훨씬 쉽게 적응하시더라고요. 기존 여행자분들도 자신의 지식을 나눠주면 답변 보상을 통해 별도 계급을 육성하실 수 있어 서로 좋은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기존 귀환 스크롤은 주변에 있는 지역으로 랜덤하게 이동되었는데요. 이번 개선을 통해 내 주변 반경에 있는 지역이 출력되고 선택해서 이동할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신규 여행자분들의 경우 어딘가 실수로 갇히거나 못 움직이는 일이 발생할 때 탈출 명령어를 통해 귀환 스크롤 없이 주변 지역으로 이동하실 수 있도록 편의성 패치를 진행하였으니 귀환 스크롤과 탈출 명령어를 용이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섯다 게임 좋아하시나요? 섯다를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기존에 재밌게 즐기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화투패를 사용해 아주 간단한 룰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모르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 랜덤 지급된 두 장의 화투패 조합으로 누가 더 강한 조합을 가지고 있나 서로 눈치 싸움하는 게임이라 보시면 됩니다. 섯다에는 다양한 조합들이 있는데 쉽게 정리한 서버 위키를 확인하면서 다양한 장소에 설치된 섯다를 즐겨보세요. 꽤 고퀄리티죠? 들리는 소문으론 전문 섯다꾼이 늘어나고 있다는 소문이...
기존 광고판은 아쉽게도 광고물의 색감이 100% 재현되지 않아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전 매번 이런 아쉬운 부분들이 항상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행자분들의 길드 홍보 혹은 광고물들이 깔끔하게 홍보될 수 있도록 3D 광고판을 제작했습니다. 친한 여행자분들의 생일 축하 광고나 아이템 판매 광고 등 자유롭게 광고하실 수 있으니 디스코드 내 광고 신청을 통해 신청해주세요. 광고판뿐만 아니라 서버 추천 사이트에 올라갈 배너와 홍보지 또한 열심히 제작되었습니다. 메르헨전기를 다 설명하기엔 부족하지만 기존 서버 홍보물보다 세련되고 깔끔하게 작업하여 업데이트했습니다. 혹시 여기 쿠폰 번호가 보이시나요? 바로 여기! 한정 쿠폰은 언제 만료될지 모르니 접속하셔서 바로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타로 카드 좋아하시나요? 메르헨 전기에도 타로 메이저 카드가 추가되었습니다. 반짝반짝 아주 예쁘죠? 22장의 골든카드를 모아 나만의 하우스 혹은 길드 영토에서 타로 점을 보실 수도 있고 대륙도감을 채워 능력치를 상승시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으는 난이도가 꽤 높기 때문에 여유롭게 하나씩 모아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마인팜이라는 장르를 아시나요? 마인크래프트 서버 중 마인팜 장르를 다루는 서버들이 많은 만큼 많은 분들이 즐기시는 서버 장르 중 하나입니다. 메르헨전기에도 비슷한 하우스 시스템이 있는데요. 마인팜처럼 농사를 짓거나 자신만의 공간을 꾸미는 시스템입니다. 다만 기존 하우스는 너무 단순한 것들만 갖춰져 있어 꾸미려고 해도 손이 잘 안 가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번 개편을 통해 보다 하우스를 넓히고 스탯을 올려 생산적인 부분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하우스 시스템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우선 매달 신경 써서 계약을 연장해야만 했던 하우스 연장을 없애 편의성을 올리고 하우스 인기도를 올리거나 레이드 전리품을 교환해 하우스 레벨을 올려 생산 보너스를 얻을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또한 각 지역별 하우스를 계약하는 것이 아닌 단일 하우스를 모든 여행자에게 무상으로 제공하고 어느 지역에서든 자신의 하우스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열심히 가꾸고 꾸민 하우스를 자랑해야죠. 하우스 인기도가 이전보다 똑똑해질 예정입니다. 인기도가 높은 하우스는 하우스 검색 시 노출되어 여행자분들의 많은 방문을 기대해 볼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인기도는 분기말 주기적으로 초기화되니 상위 top 7에 도전해보세요. 아참, 기존 하우스 시스템은 지인의 하우스 방문이 어려우셨죠? 이제는 하우스를 계약할 때 하우스 명을 정하게 됩니다. 방문하실 하우스의 이름을 알고 있다면 쉽게 검색해서 이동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주셨던 의견 중 하나인 룸메이트를 도입하고자 합니다. 룸메이트를 통해 하나의 하우스를 두 명이서 관리하고 성장시켜보세요. 영상 마무리에는 하이라이트를 넣어야겠죠? 곧 레스트라가 열립니다. 생명에너지공학을 선도하는 레스트라가 업데이트될 예정인데요. 여러분, 돈으로 젊음을 살 수 있고 팔 수 있다면 하시겠습니까? 막대한 부를 쌓은 부자가 여러분께 1년의 젊음을 파는 대가로 10억을 준다 하면 최대 몇 년까지 파실 수 있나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저는 1년? 오늘도 열심히 빗속에서 건축 중인 건축 팀장님의 모습이 보이네요. 이번 레스트라도 멋지게 잘 부탁드립니다. 이번 개발일지도 정말 다양한 것들이 추가되었네요. 여행자분들을 위한 유일무이한 RPG를 만들기 위해 도트워크 메르헨전기 팀은 매일 끊임없이 고민하고 소통하며 더 나은 메르헨전기를 만들겠습니다. 좋아요만 한번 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훗날 한국을 대표할 RPG 서버 메르헨전기를 미리 체험하고 모험하십시오. 여러분들의 도전을 기다립니다. 안녕히 계세요.